네, 안녕하세요, HAKGU입니다. 오늘 영상 오라클 COC 도이드리 빌드입니다. 지금 도이드리 불매처럼 구글 문서로 좀 정리를 해놓겠습니다. 보시면서 참고하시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매커니즘 관련해서는 이전 영상과 블러드메이지 영상에 좀 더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소한의 코어템과 매커니즘 정도는 설명을 해야겠죠. 가장 먼저 이 빌드는 도이드리 COC, 이 도이드리의 파멸을 쓰는 빌드입니다. 이 저주를 써가지고 피해를 입힌 다음에 치명타가 터지면은 이제 치명타시 시전이 터져서 이제 스킬이 떨어지는 건데, 오라클은 피할 수 없는 치명타 명중으로 인해서 치명타가 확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COC에 좀 최적화가 돼 있죠. 그런 캐릭이고, 물질보다 정신을 씁니다. 물질보다 정신을 써가지고 이제 최대 마나가 생명력 대신 마나로 소모가 되게 하고요. 여기에 대마법사를 써서 최대 마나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추가 번개 피해를 얻을 수 있게, 여기에 레스피스 구체까지 보면은 이제 최대 마나 100당 추가 피해가 있죠. 우리가 생명력을 이제 마나처럼 쓰니까 여기에 저희가 이제 마나 소모를 생명력 소모로 전환을 해가지고 이 생명력을 마나처럼 씁니다. 그래서 이 생명력 관리를 위해서 계약이라는 갑옷을 씁니다. 보시면은 주문 피해 10%만큼 생명력 흡수가 있죠. 저희가 블러드 메이지가 아니기 때문에 생명력 흡수를 위해서 계약이라는 갑옷을 씁니다. 기본적인 코어템과 매커니즘은 이렇고요. 스킬젬부터 보셔야겠죠. 스킬젬은 이렇게 찍었습니다. 가장 먼저 육첩봉 착용이죠. 제가 이제 육봉이 좀 세가지고 저희가 결투 마법봉을 쓰기 때문에 이제 주문 투척이라고 스킬을 이제 쓸 때마다 게이지가 차고 이제 스킬을 발동시킬 수 있는 그런 스킬인데, 주문 투척 마우스 세팅하기 관련해서는 이제 구글 문서에 있으니까 보시면서 꼭 참고하시고요. 이 주문 투척을 사용함으로써 우리가 스킬을 좀 자동으로 공짜로 한 개를 더 얻을 수 있죠. 보시면은 살아있는 폭탄을 넣었습니다. 살아있는 폭탄을 넣어서 점화를 시켰을 경우 우리가 중재자의 점화를 박았기 때문에 원소 집정관을 얻는데요. 보시면은 원소 피해 증폭이 있죠. 이 원소 피해 증폭을 위해서 살아있는 폭탄을 넣습니다. 살아있는 폭탄을 넣고 조화로운 전유물과 생명력 전환을 넣어서 이제 라이프로 쓰게, 그리고 조화로운 전유물 같은 경우는 우리가 화염주입 잔유물을 얻는데 이 화염주입 잔유물로 해성의 데미지를 늘리죠. 그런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참고로 검은 화염 계약을 쓰면은 이제 카오스로 변하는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점화로 인정되긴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생명 잔유물은 우리가 계약을 쓰기 때문에 자동으로 딸려오는 스킬입니다. 여기다가는 조화로운 잔유물, 잔유물 효력, 카타르 해춘을 박아서 사용합니다. 치명타시 시전입니다. 플러스 1과 이제 퀄리티작까지 된 걸로 구했고요. 여기다가는 해성, 무한한 에너지, 밀려오는 폭풍, 북극성, 생명력 전환을 박았는데요. 무한한 에너지를 빼고 연속 주문을 박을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는 자유입니다. 여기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트레드의 점술같이 좀 비싸긴 한데요.
스킬 레벨을 플러스 3이나 해주는 gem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여유가 있다면 치명타시 시전에 우트레드의 점술, 그 다음에 생명력 전환 이렇게 넣으시고요. 혜성이랑 살아있는 폭탄을 넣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마법봉의 결투 마법봉이 필수가 아니게 되죠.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참고로 저희가 이제 게임을 진행할 때 이 혜성의 치명타가 60에서 70%가 돼야 됩니다. 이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은 원소약화입니다. 원소약화 같은 경우는 퀄리티 작업과 레벨 플러스 1이 된 걸로 구했고요. 연속 주문과 조이드립 하면은 필수죠. 여기다가 밀려오는 폭풍과 북극성을 넣었고 아탈루의 사유를 넣었습니다. 참고로 이제 원소약화는 저주 반경이 4.9m 이상 세팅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주 활성화 속도도 80% 이상으로 세팅하시면 좋은데요. 저주 활성화 속도는 여기 임박한 멸망을 이렇게 찍었을 경우 70%를 확정으로 얻습니다. 그래서 주얼 1개나 2개를 얻으면 되고요. 직접 계산하셔야 됩니다. 오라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사파이어 이따가 패시브에서 말씀드릴 텐데 저주의 효과 범위를 좀 챙기는 주얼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주의 반경 범위를 좀 챙기는 보조잼이 없더라도 우리가 저주 반경이 5.2m까지 늘어납니다. 4.9m 이상이면 돼요. 다음은 대마법사고요. 디알라의 갈망과 번개 숙련을 넣었습니다. 여기다가 퀄리티 작업과 레벨 플러스 1 된 걸 썼고요. 여기에다가 우트레드 시리즈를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목걸이에서 마석애호가를 쓰기 때문에 안에 있는 gem들은 이제 힘과 민첩, 지능을 10개씩 채우기 위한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참고로 오라클을 세팅하실 때 주의 깊게 보셔야 될 점들이 몇 가지 있어요. 가장 첫 번째로 원소약화입니다. 원소약화에서 저주 반경을 4.9m 이상으로 세팅하시고요. 임박한 멸망을 찍으시면 아시겠지만 저주 활성화 속도가 여기서 70%가 증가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원소약화의 저주 활성화 속도가 80%에서 90%가 되게 세팅해주세요. 100%가 넘을 경우 치명타 시전이 안 터지는 버그가 있습니다. 저희가 피할 수 없는 치명타 명중을 쓰기 때문에 치명타 명중이 판정이 만약에 안 될 경우 치명타 피해 보너스가 30% 감폭이 됩니다. 두 번만 안 터져도 반타작이 나기 때문에 우리가 이 혜성의 치명타 확률 경우 우리가 70%를 찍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60에서 70% 정도 찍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 점 절대 잊지 마시고요. 오히려 너무 많아도 조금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한 70% 정도가 제일 적당하다고 볼 수 있어요. 당연하게도 저항력은 다 75 맞춰주시고 카오스 저항도 30에서 40% 이상 세팅하시면 좋습니다. 목걸이에서 정신력 60 이상을 좀 가져와 주셔야 우리가 치명타시 시전 대마법사를 쓸 수 있고요. 스킬젬을 봤으니까 아이템부터 보셔야겠죠. 아이템은 결투 마법봉 쓰고 있습니다. 결투 마법봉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결투 마법봉을 씀으로써 주문 투척에 있는 이제 중재자의 점화나 이런 것들을 좀 공짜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결투 마법봉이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모든 주문보다는 냉기 주문이 좀 더 좋고요. 피해 26%만큼 추가 냉기 피해를 획득 같은 개인 옵션보다는 잉크 옵션이 좋습니다. 그래서 주문 피해랑 원소 피해가 달려있고 개인 한 줄이 달려있는 게 제일 좋고, 주문 피해, 원소 피해, 냉기 피해 합 100 이상, 그 다음에 개인 두 줄, 최대 마나는 안 좋아요. 그래서 개인과 잉크 위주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전미는 스킬 레벨, 시전속도, 치명타 확률 필수입니다. 특히나 모든 주문보다는 냉기 주문이 좀 더 좋고, 냉기 주문일 경우에는 냉기 주문 5스킬에다가 시전속도 25% 이상, 치명타 확률 50% 이상 이렇게 세팅하시면 됩니다. 최정점입니다. 최정점은 카오스 저항, 치명타 확률 모든 스킬만 받고요. 모든 스킬 플러스 4를 올려주면은 스킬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서 최정점의 스킬 레벨 작업을 했습니다. 정신력이 타락되어 있으면 좋은데 사실 그거는 너무 비싸기 때문에 정신력이 할당되어 있는 걸 구할 수 있다면 구해주시는 게 제일 좋고, 모든 스킬 플러스 4와 치명타 확률 25% 이상, 카오스 저항 15% 이상 세팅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최정점 투구에도 소모 효율 박아주시면 좋아요. 계약입니다. 계약 같은 경우는 주문 피해 10%만큼 생명력을 흡수 옵션은 필수고요. 스킬이 기본 마나 소모의 100%와 동일한 기본 생명력 소모를 얻는다는 옵션이 무조건 사라져야 됩니다. 이 옵션이 사라지고 이제 바알 하명 오브를 발라서 생명력 소모 효율 증가, 이 옵션이 있으면 좋아요. 이 옵션이 제일 좋고, 생명력 최대치, 주문 피해만큼 생명력을 흡수, 그 다음에 최대 생명력 증가와 생명력 소모 효율 증가, 이거 4개가 제일 좋습니다. 저 4개의 옵션이 제일 좋고요. 저는 계약에 카오스 저항이 타락된 거를 사용해서 벨트는 저항력이 타락되어 있는 호신부 슬롯 2개 이상, 그리고 힘과 생명력이 많은 헤드헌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힘은 35 이상, 생명력은 50 이상, 그리고 호신부 슬롯 2개 이상 보시면 되고요. 저항이 좀 타락되어 있어야 다른 장비 세팅할 때 이제 저항 채우기가 좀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 점 잊지 마시고요. 다음은 장갑입니다. 사실 장갑에는 우리가 섬뜩한 충전기를 쓰기 때문에 에너지 쉴드가 곧 마나로 가요. 그래서 최대 마나가 할당되어 있는 장갑보다 그냥 에너지 쉴드가 많고 최대 마나까지 있는 장갑을 구했고요. 부족한 저항력을 채우기 위해서 애실베이스 썼습니다. 특히나 장갑에서 테크로드의 응시라는 룬을 쓸 수 있습니다. 생명력 소모 효율이 증가하는데요. 우리가 스킬을 쓸 때 생명력 소모가 되는 게 좀 줄어들게 세팅하는 가격이 매우 비싸기 때문에 쓰고 있지는 못하는데요. 만약에 여유가 있다면 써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신발입니다. 신발 역시도 에너지 쉴드가 최대한 많은 신발을 썼고요. 부족한 저항력과 아이템 희귀도 챙겼습니다. 참고로 지금 보시는 신발처럼 마나가 섞여있는 신발보다는 에너지 쉴드가 높은 신발이 좀 더 이제 value가 높습니다. 아이템 퀄리티 같은 옵션의 효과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에너지 쉴드의 value가 좀 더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칼란드라의 손길입니다. 네, 다음은 반지입니다. 부족한 최대 마나와 시전속도, 원소저항, 아이템 희귀도를 챙겼습니다. 챙길 수만 있다면 아이템 희귀도를 최대한 많이 챙겨주시는 게 좋고요. 우리가 최대 마나를 좀 많이 올려야 이제 생명력이랑 데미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최대 마나를 최대한 챙겨줬고, 시전속도와 모든 저항력으로 이제 부족한 저항력과 시전속도 챙겼습니다. 시전속도 같은 경우는 반지에서 챙기면은 이제 좀 편하게 세팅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챙겼고요. 목걸이에는 모든 주문 3과 이제 최대 마나와 정신력을 챙겼습니다. 목걸이에서 정신력 60 이상을 좀 가져와 주셔야 우리가 치명타시 시전 대마법사를 쓸 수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 좀 사실 힘들 수도 있습니다. 여기다가 최대 마나랑 정신력 챙겼고요. 치명타 확률과 모든 원소 저항 챙겼는데 시전 속도보다 원소 저항이나 치명타 확률, 아이템 희귀도가 좀 더 좋습니다. 특히나 마석애호가를 할당했는데요. 우리가 마석애호가 같은 경우는 생명력 최대치랑 최대 마나 최대치, 그 다음에 이동 속도를 올려줍니다. 일반적으로는 빠른 신진대사를 통해서 이제 생명력 흡수 효과가 제거되지 않게 세팅하는데요. 생명력 흡수가 1초에 걸쳐서 회복이 되는데 만약에 풀피가 되면은 시간초가 남아있다 하더라도 이제 생명력 흡수 효과가 완전히 사라져버려요. 그 상태를 방지해주는 게 빠른 신진대사인데, 이 빠른 신진대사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 빠른 신진대사 자체가 저점이 높은 노드이기 때문에 세팅이 어느 정도 된 순간부터는 좀 필요가 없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석애호가로 세팅했고요. 이거는 여러분들의 취향입니다. 다음은 레스피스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최대 마나 100당 주문 피해 증가와 최대 생명력 100당 피해 증가, 치확 증가 했는데요. 제일 좋은 거는 이 비집중 주문이 추가 생명력 소모, 이 옵션이 사라져야 됩니다. 이 옵션이 사라지고 최대 마나 100당 치명타 명중 확률 증가와 최대 마나 100당 피해 증가, 그리고 최대 생명력 100당 피해 증가와 치확 증가, 이게 붙어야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 4개가 붙은 걸 쓰려고 했는데 너무 비싸가지고 일단 임시로 최대 마나 100당 피해 증가를 쓰고 있습니다. 호신부는 얼지 않기 위해서 해동 호신부, 호화 호신부, 통가를 썼는데 사실 통가리 같은 경우는 오라클일 경우 고양이가 좋고 블러드 메이지일 경우 수사슴이 좋습니다. 하지만 둘 다 너무 비싸기 때문에 임시 방편으로 곰의 혼백을 쓰고 있어요. 플라스크는 올로스의 결의와 마나 플라스크는 대충 아무거나 쓰고 있는데요. 특히 올로스의 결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스킬을 마구 쓰다 보면은 이제 막 생명력이 닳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한 번에 채우기 위해서 플라스크를 먹으면은 약간 한 번에 다 차죠. 그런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5개의 주얼을 썼습니다. 보시면은 가장 먼저 우물의 심장인데요. 우물의 심장은 흡수의 일정 퍼센트가 즉시 적용은 필수고요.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 보너스로 챙겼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쓸 수 있다면 치명타 관련 옵션은 꼭 챙겨주시고 흡수의 일정 퍼센트만큼 즉시 흡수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딴 거 챙기시는 거는 자유입니다. 자유. 그리고 일반 주얼은 원소 피해와 주문 피해, 저주 활성화 속도, 치명타 확률 했는데요. 저주 활성화 속도는 10% 이상으로 꼭 써주시고요. 치명타 확률과 원소 피해, 주문 피해를 챙겨가지고 데미지를 늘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저주 활성화 속도는 최대한 많이 챙겨주시면 좋습니다만 100% 이하로 챙겨주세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3개의 오래된 사파이어를 썼는데요. 저주의 효과 범위와 주문 치명타 명중 확률, 주문 치명타 피해 보너스 이거 3개를 챙겼습니다. 사실 우리가 챙길 수 있는 옵션은 많은데 맛있는 옵션은 한정되어 있어요. 사실 주문 피해를 챙기기에는 노드가 너무 아깝고 조금 효율이 좋은 노드들이 몇 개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주의 효과 범위 증가나 치명타 피해 확률, 치명타 피해 보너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저희가 위치별로 챙길 수 있는 옵션들이 하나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거 여기, 여기, 여기가 있는데요. 여기랑 여기가 이제 제일 좋은 주어를 넣으시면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 두 곳에는 저주의 효과 범위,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보너스 이렇게 챙겨주시는 게 제일 좋고 저주 반경이 대형으로 업그레이드를 꼭 챙겨주세요. 이렇게 된다면 우리가 오라클의 Ascendancy 때문에 keystone 주변에 있는 노드를 막 찍을 수가 있는데 keystone 주변 노드를 찍을 수 있는 걸 사용해서 우리가 지금 보시면은 영속하는 주입 보시면은 주문 치명타 확률, 주문 치명타 피해 보너스, 저주의 효과 범위 증가가 있죠. 우리가 찍은 노드 한 개 한 개가 거의 주월 한 개급의 성능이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노드 한 개로 뭐 능력치 한 개나 주문 치명타 피해 보너스 뭐 15% 이거밖에 못 챙기는데요. 오라클은 그 3배를 챙길 수가 있습니다. 주문 치명타 확률, 주문 치명타 피해 보너스, 저주의 효과 범위 증가 이런 식으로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효율이 어마무시하죠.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오래된 사파이어를 박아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제 많은 노드를 찍을 수가 있기 때문에 치명타 명중 확률과 효과 범위, 그 다음에 주문 치명타 피해 보너스 이렇게 챙겨주시면은 원소약화의 저주 반경이 되게 많이 늘어나겠죠. 그런 의도로 씁니다. 그리고 남은 한 곳에는 치명타 명중 확률과 치명타 피해 보너스 그리고 최대 마나를 박았는데요. 최대 마나 역시가 공격 기제와 방어 기제 모두 늘려주기 때문에 최대 마나를 좀 투자했습니다. 하지만 최대 마나 1%로 늘어나는 양이 아직은 많지 않아서 조금 사이드에 배치를 했습니다. 제가 지금 레벨이 94인데요. 일반적으로 이제 오라클을 세팅을 할 때 야만적인 힘과 계산적인 사냥꾼 그리고 주어 1개 이렇게 3개를 좀 먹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이거 3개를 찍기에는 노드가 좀 부족해서 이제 DPS 임시 처방용으로 여기 끝없는 눈보라까지 띄웠는데요. 레벨이 98이 된다면 여기를 빼고 여기 아래를 찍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 아래를 찍는 것보다 여기 위를 찍는 게 좀 더 세기 때문에 여기 위를 찍었고요. 오라클은 쭉 나가서 오라클은 최대 마나를 쓰기 때문에 모두 지능을 찍습니다. 그리고 쭉 나가서 전회를 찍어서 우리가 잉크를 최대한 먹고요. 우물주얼 먹은 다음에 야생쇄도 진원을 찍어서 태풍의 의세를 찍습니다. 무려 50%의 잉크를 먹을 수 있죠, 한 번에. 그리고 물질보다 정신을 써가지고 여기에 치명타 명중시 비전쇄도를 찍어서 아래에 비전쇄도 상태에서 주문 피해 증가와 효과범위 증가, 주문 피해 증가 노드를 좀 찍었습니다. 그리고 폭풍 충전을 쓰고 있고요. 검은 화염 계약을 찍어도 점화가 걸리기 때문에 걱정 없이 찍었고 여기서 이걸 찍음으로써 이 주변에 있는 노드를 찍었습니다. 그래서 오래된 사파이어 효과를 다 받을 수 있고 의식운을 찍어서 마찬가지로 최대한 먹었고요.
섬뜩한 충전기를 찍어서 우리가 마나 stacking이기 때문에 비전 격렬함과 최대 마나 늘려주는 미가공된 마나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 도관을 찍어서 시전속도, 집정관 버프 있을 때 이동속도 증가 이런 거 찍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조금 수정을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공명을 찍어서요. 우리가 치명타 피해 보너스랑 정확한 일격 찍었고, 치명타 피해 공허의 소나기 기술까지 찍어가지고 이제 주변에 있는 주요 노드를 다 먹었죠. 치명타 명중 확률과 치명타 피해 보너스를 되게 많이 늘렸습니다. 이동속도 때문에 연날리기 하나 찍었고요. 세팅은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하코였습니다. 감사합니다.